워낙에 원칙은 그 광하고 뭐 삼광 뭐 일광 그런 걸 많이 갖고 오면은 원칙은 이기는 거야. 난 원칙주의자야. 원칙주의자야. 뒤지는 거야 이렇게. 아유, 내가 껍데기만. 껍데기만. 점수가 높아. 그리고 이제 그 저기 뭐야 광 갖고 가는 사람들이 이제 그 끝이 높잖아. 너 해봤어 그거? 아니 말고.
모자 사러 가자. 모자 모자 감귤 모자. 감귤 모자. 그러면 이걸로 다 써라. 이걸로 다 써라. 이게 더 귀엽다. 한번 보자. 그래. 언니는 그거 해라. 그거 해주라. 어, 언니는 그거 해라, 그거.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어, 됐다, 됐다. 제일 좋아. 어, 됐다, 됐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봐. 언니가 시키는 대로 해.
됐네. 됐다.
아니.
<laughs>